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저절로 성공의 법칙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물이 위에서 아래로 저절로 흐르는 것처럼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인생의 성공과 실패도 결국 성공자의 생각과 사고를 따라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성공의 문턱은 높은 산처럼 높고도 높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자신의 생각과 사고와 자신의 실력과 지식과 경험으로서는 그 높은 성공의 세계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성공은 쉬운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한 것입니다. 성공은 쉽고 단순하지만 계속적이고 반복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끈기와 인내로서 결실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성공은 어려운 것이 아니고 복잡한 것이 아니고 계산적이지 않습니다. 성공은 단순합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가장 중요한 요소는 현란한 테크닉과 기술보다는 가장 기본이 되는 기초훈련, 기초체력훈련, 기본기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공부를 할 때도 너무 많은 욕심을 가지고 이 책, 저 책, 이 참고서, 저 참고서, 이 문제, 저 문제집을 가지고 헤맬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쉬운 것, 한 가지 기본서와 한 가지 문제집만 있으면 됩니다. 그 단순한 것을, 그 쉬운 것을 끊임없이 반복할 때 실력이 늘고 살이 붙고 뼈가 붙습니다. 인생의 성공은 단순한 것의 반복입니다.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합니다. 똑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거기에는 어떤 계산적인 머리와 어떤 지식과 어떤 현란한 간판과 명예와 얼굴의 미모와 키고 작고 높고 체력과 그 어떤 것도 필요가 없습니다. 단순함 속에서는 반복입니다. 그리고 꾸준함입니다. 계속성이고 연속성입니다. 그 단순함이 반복되어서 전문가가 되고 달인이 되고 숙달자가 됩니다. 프로는 처음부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남이 보지 않는 가운데서 단순한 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하고 노력하고 훈련하며 몸부림을 칩니다. 남이 잠자는 시간에도 배트를 두드립니다. 남이 잠자는 시간에도 공을 찹니다. 체력을 연마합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이미 성공은 좌우가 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 가장 쉬운 것을 끊임없이 반복하고 누가 끝까지 숙달을 내고 완전하게 몸에 익힐 때까지 반복할 수 있냐. 결국 성공은 훈련의 결과고 노력의 결실체입니다. 성공은 단순함의 반복입니다. 계속적인 안됨, 계속적인 실패, 계속적인 시행착오가 그 자리에서 멈추고 원망하고 원성하며 불평불만으로 정죄하고 지적하며 다른 일을, 다른 생각을, 다른 마음을 품는 순간에 그 자리 그 위치 또 가서도 성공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비록 그것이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바라는 대로 되지 아니할지라도 그 단순함을 반복합니다. 단순한 것은 지루할 수밖에 없고 단순한 것은 지겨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입에서 신문이 나오도록, 뼈마디가 국 달아지도록, 손과 발이 닿도록 끊임없이 그 단순함을 반복하고 또 반복하며 또 반복해서 차원성을 높입니다. 수준을 끌어올립니다. 생각을 깊이 합니다. 마음을 깊고 넓게 합니다. 순수함, 단순한 마음이 결국 성공합니다. 비가 오나 바람이 오나 눈이 부나 그 어떤 고통과 위기와 환난이 와도 처음 먹었던 첫사랑의 그 순수한 마음, 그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그 믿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원하고 바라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어진 풍랑과 파도와 나의 삶의 문제와 어려운 돈의 문제, 빚의 문제, 생활의 문제, 삶의 문제에 걸리면 어느 순간 순수한 그 마음, 첫사랑의 그 마음, 그때 믿었던 그 처음의 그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혼돈되고 혼탁한 혈기와 분과 감정과 원망과 원성과 불평과 불만의 마음으로 이미 처음에 가졌던 그 신뢰와 믿음의 마음, 순수의 마음, 단순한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이미 마음과 생각과 영혼이 더럽혀져 있습니다. 스스로 혼탁하게 합니다. 스스로 더럽힙니다. 혈액이 탁해지고 생각이 탁해지고 육신이 탁해지고 입이 더러워지며 행실이 더러워집니다. 성공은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 그 믿음, 그 결심, 그 순수함이 끝까지 가야 됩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억울함이 오고 누명이 오고 오해가 오고 고통이 오고 두려움이 오고 공포가 오며 위협이 오고 함정 가운데 빠져 있을지라도 처음에 먹었던 그 마음의 순수함대로 끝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어쩔 때는 바보처럼, 어쩔 때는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그래도 알면서도 모른 채 하고 순수했던 그 마음, 그 믿음, 그 생각, 그 정신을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됩니다. 가다가 변질되면 결국 실패의 길로 떨어집니다. 성공은 끝까지입니다. 그 작은 물방울 한 방울이 지금 당장은 너무도 하찮아 보입니다. 어떻게 저 작은 물방울이 저 바위를 뚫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 라고 사람들은 현실론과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놓고 옳고 그름을 논박합니다. 논리로 따지고 이치로 따지고 지식으로 따지고 사실 그 자체를 가지고 가치평가를 부여합니다. 하지만 그토록 하찮아 보이고 볼 것도 없고 흠말 것도 없는 그 작은 힘없는 물방울이 계속 반복, 시간과 세월과 더불어서 끝까지 한 방울 한 방울이 모두가 잠들어 있을 때, 모두가 머릿속에 잊혀져 갈 때 그래도 쉬지 않고 밤낮주야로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진 것이 결국 그 거대한 바위를 뚫고야 말았습니다. 모두의 머릿속에 잊혀져 가고 도적같이 생각지 못한 그날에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 희망과 소망과 성공은 이미 우리 문턱에, 우리 삶 속에, 생각과 사고와 영혼 속에 이미 주어졌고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의 세계, 생각의 세계, 마음의 세계는 훨씬 빠릅니다. 육신의 세계는 당장 오지 아니었을지라도 이미 마음먹은 대로, 이미 생각한 대로, 이미 영체가 바뀌고 삶의 생각과 사고와 수준이 바뀌어 있으면 육신의 문제와 육신의 돈, 육신의 환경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성공은 단순함의 반복입니다. 하지만 그 단순함의 반복은 끊임없는 시험과 억울과 억지와 방해로 바보처럼 어리석은 자로 몰리고 어쩔 때는 사기꾼으로도 몰리며 누명과 오해 속에서 시름하고 고통도 받아야 됩니다. 하지만 온몸이 망신창이어야 되고 온 마음의 상처를 받고 육신의 고통과 고난 가운데 헤매일지라도 오로지 그 단순함으로 해야 할 일을 하고 갑니다. 성공은 단순함의 반복이며 끊임없이 쉬지 않고 행하는 몸부림의 결실체입니다. 성공은 쉬운 것이고 단순한 것이지만 그것은 계속성과 연속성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끝까지 한결같이 일편단심 처음에 먹었던 그 마음과 생각과 사고로 그 어떤 환난과 풍파와 위기와 삶의 고뇌 속에서도 기필코 그 길을 갈 때만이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은 오게 됩니다. 성공은 쉬운 것이지만 또한 어려운 것입니다. 육으로 생각하고 육으로 바라보며 지금 당장의 현실론과 미시적이고 근시적인 생각과 사고를 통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려 한다면 결국 성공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인생은 결국 단순함의 결정체이고 순수함의 결정체입니다. 양심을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 행하는 자, 어렸을 때 그 순수함을 사만함은 삶 가운데 더럽혀진 그 모든 흠점과 결함과 죄를 씻어내고 스스로 정화되고 회개가 되어서 나이를 먹어서 성장하고 성숙한 온전하고 완전한 순수함, 온전하고 완전한 양심과 믿음과 신뢰와 선의 길 앞에 서 있을 때 이미 우리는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성공은 아는 채 잘난 채 교만과 오만하고 계산적이고 이기적인 머리로는 절대 이룰 수가 없습니다. 성공은 긴 시간 긴 세월 속에 끊임없는 시행착오와 안됨과 고통과 고난의 가시밭길을 갈지라도 그 단순함으로 그 순수함으로 한결같이 그 길을 가는 자에게 끝까지 행하는 자에게 성공은 주어집니다. 성공은 성공자의 삶으로 끊임없이 그 길을 걸어간 자에게 찾아오는 것이고, 물이 위에서 흐르는 것처럼 인생사 성공의 길은 내가 준비되고 예비된 대로, 내가 행하는 대로, 내가 뿌린 대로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스스로 그 저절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삶의 노정을 따라서 끊임없이 결단하고 결심하며 그 어떤 삶의 억울함과 고통과 고난과 아픔이 올지라도 그 단순함을 끝까지 반복하는 것이고, 그 양심을 끝까지 지켜 행하는 것이고, 그 순수한 마음을 끝까지 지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고 나아갈 때 결국 그 단순함의 결정체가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첫사랑의 마음, 내가 처음에 먹었던 그 희망과 꿈의 그 생각과 사고와 결심과 결단의 마음을 지금 당장 주어진 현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고 할 수 없는 입장일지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지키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며 작은 것이라도 그 단순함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오나 끊임없이 몸부림치고 또 도전하고 또 도전하며 또 매일같이 그 위치 그 자리에서 그 일을 행할 때 여러분 가운데 어느덧 홀연히 저절로 성공의 물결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